여자 외모 보고 반해가지고 전화번호를 물어봤는데 여자가 저 근데 나이 많아요. 이 말 듣고 마음이 싹 바뀌는 남자? 진짜 한 10%도 안 될걸요? 남자들은요 단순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이 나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라이브 할 때 잠깐 나왔던 얘기거든요. 다시 한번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가지고요 딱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의 주제, 이 나이와 상관없이 정말 미친듯이 매력적인 여자는 과연 존재하는가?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 구독자의 대다수가 여성분들이라고 해가지고요 절대 뭐 우쭈쭈 우쭈쭈 무작정 위로해주는 거 절대 못합니다. 제가 ESTJ잖아. 이게 뭐 논리적인 근거도 없고 현실과 완전 동떨어진 얘기 때려주고도 진짜 못하는 성격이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연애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나이 때문에 내가 좀 어려움이 있다, 고민이 된다, 그런 분들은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자, 먼저 첫 번째 케이스, 이 나이 때문에 그 남자와의 썸, 연애가 망설여지는 분들, 뭐 이런 상황이죠. 딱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랑 내가 나이 차이가 좀 있는 거야. 뭐 남자가 8살 연상, 10살 연상, 딱 그 정도. 아, 그 남자가 저를 여자로 안 볼 것 같아요. 마냥 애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 역시나 마음에 드는 남자가 딱 있어. 보통은 한 두세 살, 많게는 뭐 5살, 7살까지 이제 남자가 연하인 거야. 아, 과연 얘가 저를 여자로 느낄까요? 그냥 뭐 친한 직장 동료, 뭐 쿵짝 잘 맞는 그냥 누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일반적인 커플들에 비해 가지고 위로나 아래로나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은요, 연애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그 남자랑 내가 집이 조금 멀어요. 일하는 시간대라든지 환경, 요일이 아예 달라, 이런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단점은 될 수 있지. 근데 연애가 아예 불가능한 절대적인 장애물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의 다른 장점으로서, 그러니까 여자로서의 매력으로 그 나이라는 단점을요 넘어서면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전혀 막 위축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그 나이라는 단점 때문에 막 잔뜩 쫄아있는 그런 여러분의 모습이 더 별로야. 그리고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요, 그 나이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가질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그 편견, 선입관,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깨주기만 하면요, 오히려 이게 반전 매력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가지고 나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 남자를 좋아하고 있어. 그럼 그 남자는 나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한참이나 어린 그 여자애에 대한 어쩔 수 없는 편견, 그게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게 주로 뭐가 있을까? 아, 어릴 때는 아무래도 철이 없다 보니까 이 연애도 좀 어린 연애를 할 수도 있겠구나. 좀만 뭐 하면 그렇게 막 서로 감정 낭비하면서 막 싸우고 연락 막 하나하나 연연하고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막 밤새도록 전화통 붙들고 있고, 그런 모습들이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면서 막 벌써부터 피곤해진다고. 연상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에 대한 선입관이 뭐가 있어요? 뭔가 사람이 텐션이 좀 떨어지고 되게 노잼일 것 같은, 그리고 사회생활도 어찌됐든 간에 나보다 많이 했으니까 뭔가 커리어적인 면에서 나를 조금 우습게 볼 것 같고, 그러니까 남자가 막 위축이 되고, 그 연상녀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편견이 어쩔 수 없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고요. 역시나 해결책은 뻔하죠. 그런 편견을 내가 미리 예상을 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행동이나 말, 오히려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하녀만의 그런 장점, 연상녀만의 그런 장점을요 더욱더 강조하는 거죠. 연하의 장점이 뭐예요? 늘 그 해맑고 순수한 거 있잖아. 그리고 연상녀는 이해심도 많고 때로는 남자를 리드할 줄 아는 그런 노련한 모습?
뭐?
자, 그리고 두 번째, 30대 중반, 후반 또는 그 40대 이상의 나이가 조금 있는 여성분들. 아, 진짜 유튜브를 포함해가지고요, 이 커뮤니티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여론이요, 진짜 문제가 많습니다. 현실에서는요, 30대 중반 이상의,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 있는 여성이라도 본인만 매력 있고 본인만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연애 잘만 하고 결혼도 잘해요. 근데 무슨 여자가 앞자리 3을 다는 순간 연애 시장에서 막 가치가 떡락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자들도 그래. 30이 넘어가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가 막 휘둘린다고. 마음이 막 조급해지고 막 초조해지고, 그러니까 연애가 오히려 더 안 되는 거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막 급하니까 그 판단이 제대로 되겠어요? 괜히 이상한 놈 잘못 골라가지고 결국 몇 년 있다 다시 돌아오고 인생이 더 고달파지고 악순환이라니까 정말. 그러니까 제가 오늘 딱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이 출산을 생각하고 있는 남자들 기준에서는요, 연애 상대를 고르는 그 마지노선이 여자 나이 한 35에서 40살 사이 이쯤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뭐 생물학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의외로 이 이세에 대한 욕구가 없는 남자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이 이 30대 후반 40이 넘어가잖아요. 그 이세에 대한 생각이 조금 옅어지면서 그냥 마음이 맞는 친구 같은 여자 만나가지고 그냥 둘이서 행복하게 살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비율이 급격히 올라간다고. 그리고 남자들도 그 나이 들고 체력 빠지잖아요. 뭐 그 애기 낳고 키우고 피곤합니다. 무슨 남자들이 전부 다 40 넘어가지고 나는 어리고 예쁜 20대 여자 만나야지 이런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제발 우리 현실을 똑바로 제대로 봅시다. 물론 저도 인정하는 건 있어요. 늘 제가 하는 얘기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외적으로다가 그 이성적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뭐 얼굴, 피부, 뭐 머리, 숱, 그리고 전반적인 몸매 라인, 하다못해 표정까지도 나이가 들잖아요. 뭔가 이상하게 쩌든 표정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 역시 늙지 않기 위해서는요, 어쩔 수 없이 관리를 해야 됩니다. 뭐 운동, 피부관리, 뭐 피부과 시술, 그리고 성형은 이것저것 다 해보고 진짜 안 된다 그러면 마지막에 아주 살짝. 남자들은요 단순해. 여자 외모 보고 반해가지고 전화번호를 물어봤는데 여자가 저 근데 나이 많아요 이 말 듣고 마음이 싹 바뀌는 남자 진짜 한 10%도 안 될걸요? 이 말인즉슨 이 비주얼 관리만 잘 되면은 그냥 나이는 부차적인 요소일 뿐이다.
뭐?
근데 정말 심각한 문제는요, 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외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그 내적인 매력까지도 같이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요, 저는 일단 대학을 갈 때 1년 재수했습니다. 그리고 고시 공부를 이 30살 때까지 되게 오래 하는 바람에 취업도 31살에서 했습니다. 심지어 그 직장마저도 그만두고요, 또 쇼호스트 하겠다고 준비하는 바람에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지고 돈을 제대로 벌기 시작한 게 딱 33살 때였어요. 그러니까 이 또래들에 비해가지고 엄청 늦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딜 가든지 간에 본의 아니게 제가 남들보다 늘 나이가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괜히 위축이 되더라니까. 아, 나이 많아가지고 주책이라고, 아, 괜히 꼰대 같다고 욕먹을까봐 말도 좀 아끼게 되고, 뭐 표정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 모든 게 되게 소극적으로 변하더라고. 또 그런 반면에 이 속에서는요, 막 조바심, 부담감 이런 게 또 생깁니다. 혹시라도 내가 뭔 잘못이라도 하잖아? 나이값 못한다고 욕먹을까봐. 내 친구들은 다 장가가지고 애 낳고 자리 잡고 있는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때 그런 저처럼 될까봐 진짜 걱정된다니까? 괜히 위축되고 조심스러워지고, 그리고 그 와중에 먼저 시집간 내 친구들과 나를 막 비교하면서 막 초조하고 불안해지고, 괜히 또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서 막 욕심부리고 말이야. 아, 내가 친구들보다 결혼이 늦어진 만큼 진짜 보란듯이 더 좋은 남자 만나가지고 잘 살 거야. 이런 조급한 마음이 결국 사람을 무리하게끔 만드는 거죠. 무리하면 어때요? 꼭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외모를 관리하는 것처럼 나의 이 내적인 모습도 나이가 들면서 일부러라도 억지로라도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뭐 남자한테 먼저 말 걸고 카톡 먼저 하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너무 막 생각이 많아지는 거. 그리고 뭐 남자들과 엮일 수 있는 그런 장소라든지 모임, 뭐 소개팅이나 헌팅, 아, 어차피 안 될 게 뻔해. 그냥 나이 들면 결혼정보회사나 가야 될까봐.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어금니 꽉 깨물고 정신 차리시라고요. 그럴 때일수록 마음 단단히 먹고 더욱더 움직이셔야 됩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가만히만 있으면 그만큼 남자들이랑 엮일 확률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씨앗을 계속 뿌리고 다녀야 된다고. 최소 10개 정도는 뿌려놔야지 그 중에서 두세 개 그나마 싹이 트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멘탈까지 그렇게 나이 들게 내버려 두지 마시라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